안녕하세요, 로랑입니다. 자, 오늘의 리뷰 짠! 미니 미션즈 열네 번째 리시에타 프리지아 웨어 리뷰가 되겠습니다. 미니 미션즈의 첫 번째 캐릭터죠. 리시에타가 다시 한번 등장. 박스아트를 보게 되면 특유의 디자인과 옆면에는 이제 제품의 특징, 음, 열네 번째, 음, 반대쪽에도 역시 다른 제품과의 custom이 보여집니다. 어, 기본적으로 정말 잘 나온 제품일 것 같고요. 자, 그럼 구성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리시에타 프리지아 웨어 컬러 A 버전 설명서, 음, 기존과 동일한 설명서를 보여주고 있죠. 자, 이렇게 액션 포즈와 시스터 노멀 모드. 자, 첫 번째 리시에타 버전과 어, 일단은 일러스트만 봐도 조금 차이가 많이 보이긴 하네요. 자, 과거에는 서티 미닛 미션과의 조합이 이렇게 나왔고, 어, 지금도 기사 모드도 또 나와서 이런 식으로 보여주고 있네요. 어, 내부 설명서는 역시나 러너 설명과 음, 특유의 에스디 버전, 음, 컬러 부분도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럼 바로 조립 들어가겠습니다. 에이치피피 원, A 러너, C 러너, B 러너는 관절, D 러너, 서티 미닛 미션 조인트 십오, E 러너, 어, 새롭게 들어있는 리드선이네요. 얼굴 parts는 총 세 종이 들어있네요. 그리고 목관절, 다리 조립, 에이 이십삼 parts에 에이 이십이 parts, 다음 정강이 이 원 parts, 발목관절 비 이십팔에 비 이십칠을 결합을 해주고요. 발바닥 parts 에이 십구에 이렇게 조인트 parts 에이 이십일을 결합, 그리고 위쪽 디 육 번 parts를 결합해줍니다. 그리고 이 두 개 parts를 하나로 짠! 이 오 번과 이 삼 번 parts를 결합해준 후에 다리 부분에 짠! 그 위에 허벅지 parts 이 칠 번, 디 사 번에 디 칠 번 parts를 방향에 맞춰서 안으로 밀어 넣어주고요. 짠! 그리고 위쪽에 고관절 부분 디 사 번을 결합, 음, 특유의 주황색 링을 결합시켜준 후에 다리를 완성. 다음 양팔, 오른손을 기준으로 이십 번에 이 구 번, 그리고 어깨에 이십일 번. 특이하게 링은 이렇게 라임색과 주황색을 두 개를 겹쳐줍니다. 오, 짠. 그리고 이 위에 자, 디 구 번 파츠에 비 이십일 파츠를 결합을 해주고요. 거기에 팔뚝, 자, 뾰족한 부분이 앞쪽을 향하게, 역시나 동일하게 주황색 링과 손 파츠를 결합, 양팔을 만들어줍니다. 머리부터 상체와 하체까지 오, 한 번에 결합을 합니다. 자, 우선 비 일 번에 비 삼 번 양쪽에 결합을 시켜주고요. 그리고 허리관절 비 팔 번 파츠를 방향에 맞춰서 짠! 가슴 앞에 에이 일 번, 그리고 등 쪽은 에이 이 번, 에이 십이 번 링을 목관절에 바로 몸통으로 하나로 결합을 시켜줍니다. 오호, 짠. 다음 가슴 파츠 에이 십삼에 에이 십 번, 그리고 특유의 장식 에이 십사 번을 한 번에, 음, 이 상태에서 상체와 결합을 시켜줍니다. 자, 고관절 조립인 것 같은데요. 에이 사 번에 에이 십일 번을 옆으로 결합을 한 후에, 어, 아래쪽 화살표가 앞을 향하게 이렇게 가, 어, 검은색 부분 파츠가 이런 식으로 위치를 하네요. 고관절 파츠 에이 삼 번 파츠를 각각, 다음 에이 오 번 등 쪽 파츠에 비 이 번, 그리고 방금 조립한 파츠를 결합을 시켜줍니다. 그 후에 파츠를 앞부분을 닫아주고요. 짠, 오. 자, 뒤쪽에 에이 팔 번, 그리고 앞쪽에 에이 구 번, 어, 상체도 바로 결합을 시켜줍니다. 짠. 자, 아래쪽 고관절 에이 칠 번 모아준 상태에서 안으로 집어넣어주고요. 바로 결합 후에 다시 벌려줍니다. 자, 고정은 살짝. 각각 양쪽 에이 십오 번과 십육 번을 결합을 시켜줍니다. 오, 이 부분이 좀 더 단단하게 고정이 되게 디자인이 바뀌었네요. 짠. 오. 자, 각각 양쪽 다리. 오호, 고정성이 좀 더 탄탄해졌습니다. 짠. 그리고 양팔. 다음 헤드 조립. 먼저 얼굴 파츠, 헤어 양갈래를 결합을 해주고요. 자, 세 개의 헤어 파츠를 하나로. 오. 그리고 몸체 결합. 자, 앞머리 쪽은 파츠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위쪽부터 결합을 시켜준 후에 본체와 결합. 오. 마지막으로 헤어 결합을 시켜주면 리시에타 프리시아 웨어 컬러 완성. 오. 자, 다음은 추가 아머 모드 한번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백팩 쪽 에프 사 번과 에프 이 번을 하나로 결합을 시켜주고요. 양쪽에 주황색 파츠 각각 결합, 그리고 양옆에 조인트 파츠도 한 번에 결합을 시켜줍니다. 짠. 자, 신규 조형, 조형된 팔을 자, 이쪽 부분 조인트 부분에 결합을 시켜주고요. 그리고 양옆에 각각 하나씩 결합을 시켜줍니다. 음, 꼬리 부분 파츠 과거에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번에는 리드선으로 자, 이렇게 결합한 후에 꺾어주고요. 그 위쪽에도 동일하게 짠, 오. 특유의 고양이 머리띠. 짠, 오. 어, 무장을 결합하지 않은 모드에서는 이렇게 별도로 또 보관을 할 수 있네요. 짠, 허허, 이 부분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두 개의 얼굴 파츠. 자, 이 부분은 최근에 이렇게 별도로 조립을 하죠. 짠. 그리고 작은 이 파츠도. 자, 허벅지 부분 무장 파츠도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리시에타 프리지아 버전. 음, 일단 노멀 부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음, 전반적인 외형은 기존의 리시에타보다 좀 더 살색 부분이 많이 나온 디자인으로 변경이 되었고요. 기존의 얼굴 프린팅보다 좀 더 밝은 눈동자 표현, 그리고 어, 가슴 부분도 좀 더 커졌네요. 그리고 어, 최근에 발매됐던 제품들처럼 이렇게 무릎도 이렇게 살색이 표현이 되었습니다. 또 한 가지 놀라운 점이 기존 제품은 복부와 어, 고관 부분이 나눠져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하나로 통일돼서 나왔습니다. 어, 팔 부분에 링도 두 개를 겹치는 게, 어, 신박했고요. 대신에 이쪽 부분이 좀 짧아졌죠. 음, 가동에는 무, 어, 무리는 없습니다. 헤어 부분도 좀 더 날카로워졌죠. 음, 그리고 발바닥 부분에 이렇게 삼 밀리미터 조인트가 새로 생겼다는 점, 어, 확장성이 좀 더 넓어졌습니다. 기존의 등 쪽에 있던 삼 밀리미터 조인트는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하면 확장성을 좀 더 넓힐 수가 있죠. 아까 만들었던 아머 파츠를 이렇게 등 쪽에다가 결합을 시켜주면은, 어, 일단은 무장 전인 상태죠. <laughs> 자, 이렇게. 오. 허벅지와 팔 부분에는 이렇게 삼 밀리미터 조인트 또는 이렇게 네모난 조인트를 사용할 수 있는 게 동일하게 들어있습니다. 어, 예전 거와 동일하게 이렇게 위쪽 머리를 열어주면 이렇게 고양이 귀를 결합을 해줄 수도 있죠. 짠. 오. 음흠. 참고로 비러너는 몇 가지 부품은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어, 이 부분 부품은 따로 사용할 수 있고요. 추가로 주먹손과 무장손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자, 썰티미니 미션즈의 첫 번째 리시에타와 열네 번째 리시에타의 비교. 자, 두 친구가 같은 캐릭터지만 얼굴의 프린팅이 좀 더 어려졌다는 느낌이 드네요.
반면에 가슴 쪽은 좀 더 커졌고요. 음, 역시 고관절 쪽도 어, 가장 놀라운 점은 이 다리 디자인이죠. 어, 기계적인 모습보다는 이렇게 사람에 가까운 형태. 자, 등 쪽의 정보량도 상당히 많이 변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 자, 뒷머리를 보게 되면은 음, 뭉텅뭉텅이었던 부분이 날카롭게 어, 좀 더 세밀하게 변했다고 볼 수 있네요. 얼굴 부분 파츠도 변경을 해봤는데요. 어, 상당히 매력적이게 느껴지네요. 어, 헤어 고정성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자, 일단 다리 관절 한번 움직여보면 오, 역시 점점 발전하는 반다이. 자, 아래쪽도 역시나 이렇게 관절 가동 자유롭게 잘 되고요. 어, 굳이 무장을 하지 않아도 음, 확실히 멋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네요. 음흠. 자, 확실히 꼬리 부분에서 압도적입니다. 허허. 자, 정말 만족스럽게 나온 리시에타 프리지아 버전. 하하. 반다이에서 계속 출시가 되는 걸프라가 정말 만족스럽게 계속 출시가 돼서 어, 한편으로는 정말 좋네요. <laughs> 지난번에 리뷰한 복장도 한번 결합을 해봤는데요. 어, 확실히 음, 구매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호호. 리시에타 프리지아 웨어 컬러 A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엔 다른 친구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로바!